안녕하세요. 소녀전선 투 제꺼 본계정인데 이번에 나온 마키아토 픽업 일 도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티켓 세 장하고 샤드가 만 개 정도 있죠. 칠십일 회면은 천장으로 나오는데 그게 반천장이라고 하죠. 픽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뽑기를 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 십 뽑 해봤는데 치타 나왔고요. 이십 뽑째 에, 권총 하나 나왔고, 삼십 뽑, 아, 이런, 사십 뽑, 아, 얘 자꾸 나오네. 오십, 어, 뭐, 어, 이건 뭔가 다른데? 어, V자. 나이스. 뭐가 나올까요? 오,
드디어 찾았다.
일 돌.
뭘 멍하니 쳐다봐.
아이고, 일 돌 뽑았네요.
빨리 엘모호에 태워달라고.
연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을 되감고 있죠. 차가 불타기 전의 모습이고, 총알이, 음, 저격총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마키아토 한잔하고 마키아토가 나왔네요. 네, 나이스고요. 이게 지금까지 기록을 보면, 네, 마키아토 나왔죠. 수오미는 예전에 나온 것 같은데 아, 기록이 옛날 거랑 같이 있구나. 예, 수오미가 지금 이 돌이죠. 그래서 정비실을 가보면은
음. 어? 뭐, 뭘 봐?
예, 마키아토 마인드 보강 눌러서 공격을 일 회 하던 거 이 회를 하기 때문에 백육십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를 두 번을 쏘니까 사십 퍼센트. 네, 공격 사십 퍼센트가 이득이고요. 두 번째 치명률이 백 퍼센트, 치명 피해가 팔십 퍼센트가 올라간다. 그래서 일 돌 효율은 매우 좋다. 이 돌부터는 쉽지 않으니까 일단은 보류하고요. 네, 일 돌 올렸습니다. 현재 무기는 람누시아를 쓰다가 상시에서 스모시크가 픽돌로 나와가지고 이거를 현재 파츠 되는 대로 넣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전투를 한번 해봐야겠죠? 삼십사 레벨. 아, 영상 찍으니까 특별히 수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날 자동이었는데 지금 친구 다 쫓아내고 육십에 육 돌짜리 캐릭터를 써보려고 현재 친구가 한 명도 없습니다. 친구가 있으면은 이런 친구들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나한테 없는 토로로를 한번 여기다 놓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양호.
일단 누구 먼저 할까?
준비.
경구한테 버프를 걸어주고,
지금이요!
타겟 확인.
그 다음에 마키아토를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마키아토도 버프를 해줍니다.
한 놈도 안 놓쳐!
그 다음에 수오미도 보내서 공격을 하면서 이것도 버프가 들어가죠.
네. 모두를 위해?
그 다음에 토로로는 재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육 돌짜리 무시무시한 친구라서 스킬을 사 번을 쓰고,
영영이.
어, 수영복이네.
물결에 잠겨라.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겠죠?
타겟 확인.
그러면 여기로 가서
영영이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어, 마키아토가
존명.
예, 상대방이 치기 전에 먼저 공격을 해버리죠. 어, 마키아토의 스킬을 한번 일 돌을 했기 때문에 누굴 때릴까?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요놈이 좋겠네요. 일 번 스킬.
내가 끝내겠어!
그 다음에 경구로
지금이요! 저기... 알겠습니다.
또로로가
이것이 당...
어? 아, 재행동이 안 되는구나. 뭐야,
네.
누구 차례야?
아, 토로로를 뭐 해야 되나? 아,
저기 배치 완료. 사격 준비.
한 놈 남았네. 거리가 이게, 아우, 멀어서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까비. 한 칸 모자르네. 일로 가면. 아, 거리가 안 다네. 그러면, 아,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이거 거리가 되나? 어, 된다. 친구 데려오기 잘했네.
물결에 잠겨라. 놓치지 않아요.
어,
전장 정리가 끝났소.
역시 경구하고 토로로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고, 마키아토도 매력이 있고요.
모두 잘해주었소.
수오미도 괜찮고. 예, 현재 한국 서버에서는 경구, 토로로, 수오미의 마키아토 이렇게 덱을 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뭐, 뭘 봐?
요 마키아토 일돌 뽑기를 해봤고요. 네, 제가 주워들은 바로는 마키아토가 일돌 했을 때 효율이 괜찮다고, 네, 치명 백 퍼센트에 치명 피해가 팔십 퍼센트, 두 번째 타에 그리고 버프를 받기 때문에 일돌을 했을 때 괜찮다. 뭐 욕심을 낸다면은 이거 스모시크는 전무가 아니죠. 전도 피해이기 때문에
음.
발주실에서 보면은 마키아토 전무가 비터 캐러멜이 있죠. 빈결 피해 십 퍼센트에 다음 액티브 십 퍼센트.
아, 요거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 나중에 뽑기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
마키아토 숙소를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코스튬이 현재 없어가지고 네 개밖에 못 보네요. 아, 이거 무도의 코스튬 있으면 보는데 이건 사십 레벨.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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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어.
네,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존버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